음, 야, 오 일 전에, 아, 오 일 전에 씨를 뿌려놨는데, 음, 나왔네요. 발화도 안 하고, 그냥, 그냥 여기 있는 씨, 그냥 뿌렸어요. 자, 그냥 뿌렸는데, 나왔고요. 지금 이걸 살짝 내가 묻어놨는데, 이쪽에, 음, 이쪽에 보면은, 지금, 여기, 어, 여기, 이쪽에 보면 살짝 있죠. 예, 이게 지금 싹이 트고 있어요. 좀 빼볼게요. 자, 보면은, 어이씨, 내 손이 여기 있다. 보면은 지금 싹이 트고 있죠. 예. 자, 싹이 이렇게 트고 있어요. 다시 심어놓고 그 자리에. <laughs> 얘는 페타 징겨가지고 살라나. 자, <clears throat> 이렇게 제가 음, 씨를 골고루 뿌린 것 같은데 지금 다른 씨들은 파먹었나? 찾아봐도 안 보여요 지금. 이쪽만 이렇게 세, 세 개만 뿌리지 않았는데 이쪽, 이쪽에도 하나 하고 골고루 뿌렸던 것 같은데 내가 그렇게 많이 깊게는 안 넣었거든요 이게. 근데 씨가 안 보여요. 내가 너 여기 와서 파먹을, 파먹을 것도 없는데. 어우씨, 여기 또 보이죠. 선인장이 나오네. 선인장. 선인장이 이게 <clears throat> 음, 이게 없는 거 보면은 누가 파먹었거나, 음, 아마 내가 안 심은 것 같아요 정확하게. 음, 일단 호박씨 세 개 발화 안 시키고 그냥 나왔고요. <clears throat> 자, 심는 방향. 자, 심는 방향. 자, 호박씨. 자, 어디 갔지? 호박씨. 여기 있다. 호박씨. 자, 호박씨. 지금 뼈 쪽 안돼 있잖아요. 뼈 쪽 안돼. 뼈 쪽 안데가 뿌리예요. 뼈 쪽 안데가 뿌리. 그래서 제가 이렇게, 이렇게 박았어요. 이렇게 뼈 쪽 안돼. 자, 이렇게. 자, 얘 그냥 뿌리가 땅으로 가야 되니까 다시 한번 여기다 한번 심어 놓을게요. 다시 하나. 이 정도 깊이 다 심어 놨는데 다시 하나 더 심고, 어, 이번에는 이것도 한번 심어 볼까? 이게 무슨 향신료, 향신료인데 이게 나올란가 모르겠네 이게. 음, 예. 이것도 향신료. 이것도 내가 심었는데, 이것도 심었는데 안 나오는 거 보면은 이게 향신료. 이거 향신료, 이것도 뭐 한번 더 심어보고요. 향신료.
음, 호박. 자, 호박 심는 방법. 자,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뾰족한 것이 밑으로 가게, 뾰족한 것이 밑으로 가게. 예, 이렇게 심어 놓으면 돼요. 아까, 아까, 아까 어디 갔지? 싹 트다만 거 뽑아갖고 다시 심어 놓은 거, 그거 보면 정확하잖아요. 여기 있죠. 여기 보시면은, 예, 얘 아주 순한, 순한, 순환의, 순환의 시간이고, 보면은 뾰족한 게, 여기 뾰족한 거예요. 뾰족한 게 밑으로 순이 터져. 예. 뭐, 뾰족한 게 여기 순이 터요. 자, 얘는 완전히 순환시대, 순환시대. 몇 발 뺏어지겠다. 예. 자, 이렇게, 음, 자, 이렇게 해도 뭐 물도 안 줬어요. 그냥 여기 심어만 놔도 비, 비 오면은 지가 이렇게 심은 지 오 일 돼가지고 나왔다는 거예요. 호박. 음, 자, 마지막으로 심는 방법. 이렇게, 이렇게 심는다는 거예요. 이렇게 뾰족하게. 자, 이런까지 심어요. 그러면 이런까지. 자, 자, 여기까지.